안녕하세요. 이번에 모바일 레전드에서 새롭게 선보일 영웅은 늑대 사냥꾼 로저입니다. 음침한 사냥꾼인 로저는 인간과 늑대의 모습으로 원할 때 변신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인간일 때 로저는 원거리 공격을 하지만 늑대로 변하면 근접 전투가 가능하게 됩니다. 패시브 스킬입니다. 인간일 때 로저의 기본 공격은 적의 이동 속도를 늦추고 늑대일 때의 기본 공격은 살해 효과를 지닙니다. 인간 상태 첫 번째 스킬입니다. 포획망과 총알을 발사합니다. 장거리의 제어 스킬입니다.
Mega kill!
인간 상태 두 번째 스킬입니다. 이동 속도가 증가하고 기본 공격이 빠른 장전 모드로 전환됩니다. 이 스킬은 치고 빠지기 전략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Has been slain. You have slain an enemy! Double kill!
인간 상태 궁극기입니다. 앞으로 굴러 늑대로 변신하고 적의 이동 속도를 감소시킵니다. 늑대 상태에서는 이동 속도와 방어력, 마법 저항력이 추가적으로 증가합니다.
Killing spree!
앞으로 구르는 거리는 적을 뒤쫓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늑대 상태 첫 번째 스킬입니다. 목표에게 뛰어들어 최대 세 명의 적에게 피해를 가하고 선택 금지 상태가 됩니다.
You have slain an enemy!
킬이나 어시스트를 달성할 경우 스킬의 쿨타임이 팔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전투 중일 때 적의 피가 얼마 남지 않았다면 계속해서 강력한 공격을 퍼부을 수 있습니다.
Legendary! Double kill!
늑대 상태의 두 번째 스킬입니다. 로저가 울부짖어 자신의 공격 속도를 증가시키고 만약 주변에 체력이 낮은 적이 있다면 네 발로 달려듭니다. 늑대의 추격 속에서 벗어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Monster kill!
늑대 상태 궁극기입니다. 지정한 방향으로 굴러 다시 인간으로 되돌아오고 피해를 흡수하는 방어막을 형성합니다. 많은 데미지를 흡수하진 않지만 방어 태세를 취해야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될 것입니다.
Legendary! Double kill!
지금까지 신규 영웅 로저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출시 첫 주에는 할인된 가격 사백구십구 다이아몬드 혹은 이만 사천 배틀포인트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